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이 차로 이렇게 종자목들로 지금 또 열 품종 준비했습니다. 일 번부터 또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환엽 황서반입니다. 어, 이 개체는 굉장히 변이 한엽변이지만 배골이 깊으면서 아주 변이 후육에 어, 엽성이 상당히 가능한 그런 엽을 가지고 있는 한엽 황서반이고요. 전 입장 깨끗합니다. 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이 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마하지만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으면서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이슬바지 형태로 힘이 있습니다. 후육에 또 아주 황으로 예쁜 그런 입변 황중투입니다. 사이즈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작은 조금 자그마합니다. 그리고 어, 삼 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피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입변 스타일 아주 후육이고요. 색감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사 번은 단엽성의 입변 황산반입니다. 변이 이렇게 엽이 아주 후육에 어, 산반 무늬가 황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아주 진청의 황산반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전진촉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신화 쪽도 어, 무늬가 이렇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아주 화려한 어, 호피 무늬가 화려한 그런 개체고요. 어, 세력을 받으면 더 이렇게 극황으로도 나오고 빛을 조금 많이 주면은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다나입니다. 홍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다나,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늘려서 예쁜 홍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칠 번은 태극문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태극문도 중투복색화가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그래서 또 촉수 조금만 늘리시면은 어, 예쁜 중투복색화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 번은 어, 주금화가 또 예쁘게 피는 주대봉입니다. 주, 주대봉도 어, 화행이나 꽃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지요. 멋진 꽃 피워보십시오. 어, 구 번은, 구 번, 십 번은 산채품입니다. 산채 출발로 어, 또 입변 삼반호입니다. 아주 어, 전진촉이 전 입장에 삼반, 삼반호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을 받으면 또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입변 삼반호이고요. 산채 출발입니다. 어, 십 번도 산채 출발 삼 번 놓고입니다. 어, 이 개체는 산에서 채란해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작은 촉에 이렇게 삼 번 놓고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지금 뿌리하고 그대로 어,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이제 키를 조금 작게 하셔가지고 집에서 배양하면은 어, 키를 조금 작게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이 차로 열 품종 준비했고요. 어, 뿌리 벌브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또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입변 황서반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변이 굉장히 한엽변의 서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백올도 상당히 깊고요. 어, 이것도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전체적으로 변이 아주 깔끔합니다. 백올이 상당히 깊죠. 굉장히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힘이 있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 늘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아마 발전하면서 더 색감도 어, 예쁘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전 입장 깨끗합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 세 개 튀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굉장히 아주 변이 멋진 어, 한엽 황서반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한엽 황서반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촉수 두 촉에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전진촉에 두 개 하고 또 요 모촉에 요렇게 하나 하고 해서 어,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벌브 튼실합니다. 어, 무늬도 아주 화려하면서 어, 백올도 깊고 굉장히 후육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어, 보시면은 작은 아주 자그만합니다. 근데 색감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입변 스타일로 아주 변은 후육입니다. 녹화 대비도 좋고요. 이슬바지 형태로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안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 나머지는 어, 변이 아주 좋으면서 깔끔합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사이즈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촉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황중투, 입변 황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어, 세 가닥이고요. 어, 벌브 안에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변이 이렇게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이슬바지 형태로 어, 아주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입니다. 어, 촉수 한 촉에 지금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어, 자마 하나 있고요. 종자목입니다. 작은 아주 자그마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사피 무늬 화려하게 상당히 황으로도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백올도 깊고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두 잎장 있고요. 그리고 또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세력 받으라고 그 벌브도 그대로 뒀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입변 스타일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집니다. 사피도. 어, 촉수 일 점 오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전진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어, 입변 사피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촉수 한 촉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튀고 있고요. 어, 뒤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 하나에 또 두 잎장이 있어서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어, 세력받기 위해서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사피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일 점 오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단엽성의 입변 황산반입니다. 보시면 변이 아주 단엽같이 엽이 굉장히 후육이죠. 신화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지금 어, 산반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변이 아주 엽성이 진청에 엽성이 후육이면서 백올도 깊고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진 또, 어, 단엽 같은 그런, 어, 황산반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단엽성의
입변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벌브도 튼실하고요. 어, 변이 단엽 같은 그런, 어, 변을 가지고 있고 아주 진청에 황산반 무늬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아마 세력을 받으면 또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어, 단엽 같은 그런 황산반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 또, 어, 한 촉에 신화 한 촉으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앞에 뭐 거의 성숙이 다 되어 가는데 한 촉이 신화 한 촉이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어, 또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또 멋지게, 어, 발현, 무늬 발현도 시켜보고 하십시오. 정일품은, 어, 엘이디 등 밑에서도 발현이 잘 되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빛을 조금 많이 주십시오. 어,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또 화려하게 발현되는 아주 멋진 정일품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아주 호피 무늬가 또 멋지게 발현되어 있는 정일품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어, 정일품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뿌리 가닥수 짧은 가닥하고 많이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두 촉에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으면서 어, 두 촉에 신화 한 촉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정일품은 무늬 발현이 잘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다나입니다. 어, 아주 멋진 홍화가 피는 개체고요. 어, 다나도 하행이 상당히 어, 예쁘죠. 어, 적홍화로 아주 예쁜 다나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지금 자마 어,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아주 홍화가 예쁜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나중에 신화로 올라와도 예쁘게 배양하시면 멋진 작품 되겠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홍화도 한번 피워 보시고요. 예쁜 홍화 다나입니다.
네, 육
일 번은 다나입니다. 어, 다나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어, 그리고 촉수 지금 두 촉에 어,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하고 이쪽에 하나하고 해서 촉수 또 늘려서 멋진 홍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네,
칠 번은 태극문입니다. 아주 중투복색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태극문이고요. 종자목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네 촉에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잎에 전체적으로 약간의 데미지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뭐 꽃불난초들은 또 잎에 약간 상처 있어도 어, 크게 뭐 꽃, 꽃이 상당히 예쁘니까 어, 배양하시면서 또 한번 예쁘게 중투복색화 피워 보십시오. 어, 마지막 모촉에 이제 잎장이 잘려져 있는 잎장이 또 한 잎장 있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예쁜 거 보십시오. 네, 태극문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 없고요. 촉수는 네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중투복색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태극문도 태, 태극선 못지않게 아주 중투복색화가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네, 팔 번은
어, 주구마가 아주 예쁘게 피는 주대봉입니다. 어, 주대봉은 꽃도 상당히 색감도 예쁘지만 하행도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예쁜 꽃 보십시오. 촉수 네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쁜 주대봉 또 어, 내년에는 촉수 조금만 더 올리면 꽃도 곧 보겠습니다. 예쁜 주구마 피워보십시오.
네, 팔 번은
주대봉입니다. 주구마 주대봉 뿌리고요.
이렇게 어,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은 조금 자그만하지만 아주 아담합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새 뿌리도 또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네 촉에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또 멋진 주구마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산채 출발의 입변 삼반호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삼반호가 지금 전진촉에는 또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전 입장에. 이번 지금 세엽인데요. 어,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산채품이고 하니까 한번 배양해 볼 만합니다. 지금 신화 한쪽 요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 뒤에 요 촉을 지금 채란해 가지고 이렇게 발전을 시켰습니다. 뒤에 산채 뿌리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어, 아마 다음 신화를 또 한번 기대하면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전 입장에 삼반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조금 확대를 많이 했습니다. 조금 작은 조금 자그만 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삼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산제품이고 하니까 다음 신화를 예쁘게 한번 또 올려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산채 출발의 입변 삼반호입니다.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어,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여기 신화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뒤에 이 촉을 어, 채란해 가지고 어, 요렇게 지금 전진쪽이 발전이 상당히 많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삼반호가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한쪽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세력을 조금씩 받아가고 있지요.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다음 신화를 또 기대해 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산채 출발 삼반노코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어, 요 뒤에 요 촉을 지금 어, 채란해 가지고 이렇게 또 삼반노코로 어, 예쁘게 또 이렇게 들어있죠. 이 밑에 지금 뿌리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산채 출발이고 하니까 배양하면서 다음 신화를 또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면은 지금 삼반노코로 예쁘게 어, 발전이 되어서 또 나왔지요. 집에서 배양을 하면은 키도 조금 작아지면서 예쁘게 또 발전할 수 있습니다. 촉수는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삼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산채 출발이고 하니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십 번 산채 출발 삼반노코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 지금 뿌리하고 이렇게 산채 뿌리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제대로 배양하셔서 요, 이 개체도 요 촉을 채란해 가지고 이렇게 어, 또 어, 신화가 또 이렇게 예쁘게 또 올라왔지요. 집에서 배양을 하면은 키가 조금 작아지면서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지금 전진 신화촉은 보면은 어, 산반노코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촉수 제대로 한번 늘려 보십시오. 어, 아주 예쁘게 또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삼십육 센티미터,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이 차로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고요. 어, 남은 또 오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멋진 휴일 맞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